그때가 손 제일 많이 가잖아.
안녕하세요.
눈을 뗄 수가 없는 시간이.
금요일날 애들 어린이집 데리고 와가지고 다음날 월요일날 어린이집 보낼 때
오늘은 어, 동영상을 찍어볼 건데 제
네.
그때 문 열었어.
이름은 나승구이고요.
보는 날 그것도 우리끼리 막 벽에
이서준님을 모셔왔습니다.
네.
신문지 붙이고 얘랑 나랑
게스트.
안녕하세요, 은성입니다.
얘도 어릴 때 이게 네 살 막 이렇게.
네. 은성이가 무슨 뜻이냐면 채은성. 얘 채은성 팬이고요. 얘는 나성범 팬이고요.
반도로 막 붙이고 막 이렇게 갔어.
어, 신혼여행 할 때가
전, 저도 나성범 팬입니다.
내 동생이
어?
티피씨, 티피씨.
엄마
티피가 아니라 피디라고.
뭐?
그 태풍 이름 뭐지?
네?
피디라고.
피디님, 나성범 편이세요?
응. 어, 네, 나성범 팬이에요.
저도요.
외민이 고등학교
채은성 편 하니 한 명만.
아, 맞다. 오늘의 컨텐츠를 안 말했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토크를 해볼 거예요. 토크.
그게 뭐예요?
네, 토크요? 어.
내가 애를 낳을 때 생각도 안 하고
토크요?
네.
음, 말하기가 어렵습니다.
배로 배로 배로
토크는 뭐라고 말해야 되지?
아니에요. 그냥 술래잡기 한
아, 술래잡기를 왜 해?
친구가 네 살이
이게 사람들한테 피해가. 네.
너 네 살 때 기억나?
음, 어, 토크가 뭐예요?
네, 토크를 해볼 거예요. 어쨌든. 뭐, 문, 그, 사, 사람들의 질문을 받고,
너 네 살 때 벌써 세 살이 기억나?
네.
사람들이랑 막 말을 주고받는 거야. 네.
네. 예, 예. 네, 네, 네. 네. 네.
사람들이랑 말을 주고받는 게 토크거든요?
이사 야 이사하고 수술했대.
아는 사람들?
야
아, 사람들이랑 말을 주고받는 게 토크예요, 토크.
네. 지금 있는 사람이요?
토, 아니,
걔 장 이게 지 자리 못 잡고 돼 있는 거야.
모르는 사람?
시청자분들이랑 토크.
아.
네.
네. 지금 시청자 한 명
음.
그러니까 이거 수술해야 돼.
들어왔고요.
네, 한 명도 안
장이 지 자리에
아!
들어왔어요.
안 있고
이거 실시간 아니에요.
아, 지금 팬.
장 꼬다리가 지 자리에 안 있고 이 다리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볼록 나와가지고 여기 보여요.
자, 저희가 몇 분, 저희가 언제 끄냐면, 십사 분 있죠?
여기는 수술해야
십사 분에 꺼야 돼요.
그걸 지금 왜 말해? 네.
말해야죠.
얘도 얘도 네 살 때면 거의 그랬겠네.
어쨌든
누나가 수술해서
아니, 근데 저희가 지금 어디 나왔어요?
세 살, 세 살, 세 살, 세 살, 세 살 안 됐어요.
아, 얘 손.
아니, 저희가 지금 어디
손가락.
부분 마취야?
나왔거든요. 아니, 소리 지르지 마.
전신 마취야?
얘, 얘 전신이었던 거야.
저희가 지금 어디 나왔는데
얘 그냥 아예 수면으로 했던 것 같은데?
조용히 좀 해.
굉장히 시끄러워요.
그, 그 둘 중에 한 명 데리고 갔을 거 아니야?
내가
그리고 경찰에
나가.
야, 뭔 소리야, 뻥이야.
나도 쟤 전신 마취라고 데리고 갔는데
아니야, 방,
그리고 그걸 왜 말해?
이제 들어갈 거예요 이러고 이제 파란퍼플 같은 하얀 거 싹
아니에요. 방금 전에 진짜 왔었어요.
네, 그거 우리 때문 아니에요.
넣는데 아 그런갑다 하는데 진짜 진짜 제가
도서관에 잠깐 들어갔습니다.
아 얘는
누가요?
네,
얘는 얘
경찰?
네, 네.
네, 맞아요.
다른 분들을 소개해드릴게요.
뭐 이렇게 먹었잖아 그냥
네, 우리 엄마.
아,
물 먹는 뭐 먹는 거.
먹는 듯이 이제 쟤는 걔를
저희 엄마,
얘네 엄마.
링겔에다가 진짜 진짜 사람들 그거 마취하듯이
저희 아빠,
얘, 얘네 아빠.
마취를 넣는데 어.
이것도 했고 수술한 거.
제 심장 검사할 때
피디 아빠.
그래 심정검사 얘도 심정검사 했어.
시훈님,
네 살 때인가 다섯 살 때인데
피디 형.
시훈님이고요.
네.
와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안고 있는데 이제 이제 들어갑니다.
네, 이, 이렇게 다 정해졌고요.
네 이러고 한 명만 들어가요.
인성이네 다 기대해주세요.
내가 안고 있는데 내가 목이 이러면서 그냥 죽어버려.
자, 알람과 구독을 눌러주세요.
네, 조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.
댓글로 댓글, 댓글,
나,
근데 내가 나도 그거 해봐서
댓글 좀 달아주세요.
나 그때, 나 그때
아는데.
댓글이 저한테 요즘 안 나오고,
나와서 뭐 겁나 울었어.
근데 나도 그거 해봐서 내가 해봐서 아는데 진짜 어느 순간에
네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네, 저희한테 좋아요
뚝배기.
아닌가?
영이에요.
아닌가? 이거 할 땐가?
그래서 너무 속상해요.
네, 오늘,
쟤 두 번 했어, 전신마취.
오늘 사, 아, 여러분들의 문제점을 풀어줄 겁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전신마취 두 번.
네. 자, 오백 더하기 오백은요?
오백 더하기 오백 그런 걸 갑자기 오백 더하기 오백은 천입니다.
네.
탈장, 탈장 하는
아닙니다.
네.
김에 그냥, 아, 야, 그냥 하는 김에 이거 그 어제 풍선까지 해달라.
오천 더하기 오천은? 오천 더하기 오천? 만. 빨리 안 와서 탈락! 야. 네.
그냥 나한테 오만
안녕하세요.
근데 야, 요즘 애들 안
봉삼입니다. 어, 봉삼이, 봉삼이. 어.
봉삼이가 원래 안 한다고, 원래
아, 그건 안 했어.
네,
그 어차피
봉삼이가 안 한다 했는데, 나
네, 지, 진짜 봉삼이 여기 있습니다.
과가 틀려서 자기는 알아.
진짜 봉삼이. 귀엽죠?
귀엽죠?
거기서 거기서
미역이나 성형외과
진짜 봉삼이.
섰다가 거기로 넘어.
진짜 봉삼, 귀엽죠?
귀엽죠?
근데 애기 때 벌써 심장 소리 안 좋다 그래서 중학교 뭐지 아산병원 두
이
네, 부드럽습니다.
번 갔지. 응.
한번 만져보세요, 다음에 와서.
그리고 또 그때 돌 지나고 나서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다가
네, 묻어요. 네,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봉삼이 냄새도 좋고요.
심장, 심장
어, 뒤통수 완전.
냄새도 좋아요.
간땡이가 백억 개 나왔으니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.
냄새 안 좋아.
왜? 왜요?
아, 꼬질한 냄새야.
좋던데?
이게 무슨 안 다쳤대.
빨리, 빨리, 빨리.
시우님!
서울대한테는
안 할 거입니까, 시우님?
가끔씩 출연하는 거야.
안 했어, 안 해.
그리고 시우가 아니라 하지 마.
안 할 거예요?
근데 유후도 연락해.
안, 안 한대요.
네, 안 한대요.
후회하지 마세요.
붕.
펑펑.
후회하지 마세요.
여러분들의 문제점은 뭐입니까?
편도도 했어. 아, 세 번 했구나.
어.
엄마 지금 몇 시야? 사람들 많이 다니는데.
나
편도 잘라내고 구 개월 하고 탈장하고.
음. 몇 시야? 아빠 지금 몇 시야?
근데 편도 이제 애기 때 잘라야 돼.
오.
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.
오. 오. 네.
목이 걸렸냐, 너?
아니?
여러분들의 문제점은 뭐입니까?
하지 마.
간지러워.
네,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.
안녕하세요. 네?
네. 일, 일 미터보다 큰 단위는?
다리를 그렇게 갔다고 그 다음날 좀 유도리 안 하세요?
어, 한강다리.
<laughs>
그런 거 없다니까.
어?
사줄까?
아니요.
그게, 그게 일인데 뭐.
아니, 진짜.
근데 너무 비효율적이야. 너 고상이 막.
아,
네, 부상을 당했어요.
인권적인.
네, 퇴장.
비효율.
아, 퇴장 조지. 아, 퇴장 조지.
나 그쪽 가보고 나.
퇴장 조지.
네.
퇴장 조지. 퇴장.
야, 일어나.
일어나!
얘네 둘이 쌍둥이인 건 줄 알죠? 얘는 일곱 살이고, 얘는, 얘는 아홉, 아홉 살이에요.
내가 똑바로 안 먹었어, 이제?
빨리 일어나세요.
아니 먹었는데? 아니 윤호가 약간 애기인가?
불았던 또 뭐야?
응.
알았어.
많이, 더 많이 먹는 거면 좋아.
형, 구라리를.
내가 봤을 때 너도, 너도 살 좀 더 쪄야 돼.
구랄도.
이게 맛있었어 근데.
구랄도. 구랄도.
홀롤롤롤.
구랄도.
아, 퀴즈를, 퀴즈를 내볼게요.
안녕하세요.
퀴즈.
안녕하세요. 은성입니다.
삼십 더하기 삼십은, 아, 삼십 더하기 삼은 네, 너무 쉬운 거라고 봅니다.
삼십삼이요.
뭔 소리야? 그건 더하기고.
사십이죠.
뭔 소리야? 막말하지 마.
백입니까?
빼기 아니야. 나, 아니, 곱셈.
아, 저 몰라요.
네, 이게 이 학년이라서 아직 몰라요. 삼 학년 때부터 배워.
안 배웠어요.
삼 학년 때부터 배웁니다. 얘는 아직 일곱 살이라서 못 배웠어요. 서...
당연하죠. 얘 유치원인데요. 엄마가 유치원이고 전 하, 학생이에요.
근손실도 없고 말이야.
네.
자, 다시 공삼이를 보러.
저가 삼 학년이거든요.
자, 다시 다시.
내일 학교 가야 돼요.
저 내일 학교 안 가고 금요일 날에 가요.
오늘이 수요일입니다.
가야 돼요. 네?
오늘 수요일이에요, 수요일. 하지마, 이서준. 하지마.
이선현 너, 아, 너, 어.
근데 토요일날 형 제일 열심히 놀았어.
자, 다시 공삼이를 보러 가겠습니다.
누구였지? 순도 형이었나?
공삼, 공삼이를 보러 가겠습니다.
<laughs>
이러세요. 천원이라고 했어.
나 이제 형을 아니까 이제 굳이 나는 형한테 보채지 않아.
네, 이거 너무 쉬운 거라고 봅니다, 퀴즈. 일 곱하기 일은?
팔입니다.
뭔 소리야? 일이지.
백입니다.
일이지, 일.
아이디예요?
네, 일, 일은 일,
성민이, 성민이 보면
전 일, 전 삼인 줄
일, 이, 이.
새로 오신
알았어요.
왜 이상이야?
분들한테 본인이 되게 이렇게 먼저
일, 일, 이건 일.
자, 오백 곱하기 오백은?
일부러 잘 보이려고?
오백 곱하기 오백? 나 아직 안 배웠어.
네.
그냥.
자, 버능님들 맞춰보세요.
맞춘다기보다는
뭐라고?
알까, 알까.
괜찮아, 괜찮고
버능님들.
아니, 뭐 버든이야.
좀 통하고 이런 사람들인데 같이 있으면 그 사람들한테.
알까. <laughs> 아, 알, 어, 알, 어, 알, 어, 알, 어.
하지 마.
하.
사실 순도 형은 내가 그렇게 안 해.
네, 이 부분을 편집하도록 할게요. 멘트 같은 부분이라서.
안녕히 가세요.
난 그렇게 안 그냥
네.
바이바이.
남들한테 하듯이 누, 누구랑 공통적인 얘기만.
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.
네, 안녕.
안녕. 안녕.
구독과
시작. 빰! 소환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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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어, 다시, 다시 하겠습니다.
빵! 아니야.
아니, 마크 고수 이서준 은성.
하고 있어. 여, 여,
아니, 내 생각은 자식 앞에
저, 자,
최은성, 나성범.
얘기할 사람 없기 때문에 순도나 진우가 그렇게 하면 엄마들이
저, 태고수, 아니, 신, 나성범.
네, 얘 잘 못해요, 마크.
이, 이게, 마크 저보다 못해요. 야, 야,
그건 인정.
안
마크를 해볼 건데요, 마크.
그건 인정.
마바바바바바라
얘네 관짝 춤추고 있어요.
이 노래가 종합춤이에요.
아, 빠바바밤.
땅을 파보겠습니다.
하지 마, 하지 마.
계속 어디 가지도 못해.
다이아 오발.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
빠바바바바바바바.
아, 내 목요일이야?
오발 만들었어. 네, 저는 저는 레트라를
아,
오케이, 다이아.
만들었어.
어, 다이아 인챈트. 어, 어.
몇 년
자, 저
가구.
만에 수요일
레트라,
어,
오프 어떻게 생각해?
레트라.
나 다이아 세트 인챈트 다 해놨어.
네, 수요일에 나가야
안녕.
저는.
지금 실제.